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백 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더파이가 일주일 동안 백십이 퍼센트가 오르면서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 중 상승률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더파이는 시가총액 삼천칠백오억으로 이더리움을 예치한 유저에게 아이겐레이어 포인트와 이더파이 로열티 포인트를 제공하는 코인인데요. 덕분에 이더파이와 아이겐레이어 코인이 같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더리움 관련 코인을 매수하는 것도 좋지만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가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네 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일이삼사 일이삼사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백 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열혈 팬 여러분. 오늘은 모두가 궁금해하는 핫한 주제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가격 전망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오를 수 있을까요? 디지털 지갑 단단히 붙잡고 시작해 볼까요? 먼저 기본적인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초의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등장 이후 정말 파란만장한 여정을 거쳐왔습니다. 폭풍우를 견뎌내고 엄청난 호황을 누리기도 하고 물론 많은 회의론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비트코인은 회복력과 생존력을 증명해 왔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핵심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대중화입니다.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주류 시장으로의 편입은 수요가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요가 높아지면 가격도 오르는 건 당연한 이치죠. 마치 요즘 핫한 떡볶이집처럼 말이죠. 다음은 희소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제한된 공급량은 비트코인이 금과 자주 비교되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천백만 개에 가까워질수록 희소성은 중요한 가격 상승 요인이 됩니다. 마치 한정판 명품처럼 말이죠. 또 다른 중요한 요인은 기관 투자입니다. 최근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같은 대기업, 심지어 일부 헤지펀드까지 비트코인을 자산에 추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되거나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들이 투자할 때는 대량으로 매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김장철 배추값처럼 말이죠. 자, 이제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조심스럽지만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더욱 긍정적인 전문가들은 오십만 달러, 심지어 그 이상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예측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는 단지 예측일 뿐이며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처럼 대박을 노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규제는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 정부는 여전히 암호화폐를 어떻게 다룰지 고심하고 있습니다. 엄격한 규제는 비트코인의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 새로운 교통법규처럼 말이죠. 또 다른 요인은 기술입니다. 비트코인은 선구자이지만 게임의 유일한 플레이어는 아닙니다. 알트코인이라고 불리는 다른 암호화폐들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비트코인과 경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새로운 아이돌 그룹처럼 말이죠. 자, 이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암호화폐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장 동향, 규제 관련 뉴스, 기술 발전에 대한 정보를 꾸준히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산 투자 또한 중요합니다. 비트코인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다양한 자산의 투자를 분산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비교적 초기 단계이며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항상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내 월급은 소중하니까요. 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가격 전망에 대한 제 생각은 여기까지입니다. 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여정은 매우 흥미진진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더 많은 암호화폐 정보를 받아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